믿음, 신뢰, 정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몬스터 캠핑 트레일러의 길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카라반은 차와 달리 중고시세 통계가 잘 없습니다. 제 영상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 모델, 이 연식에 이 옵션이면 대략 이 정도 가격에 거래가 된다는 거 참고 자료로 쓰시라고 거래 완료된 영상도 올려두고 있으니까요. 중고 카라반 구입 시 저희 영상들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독일하면 하비, 하비하면 독일, 14호 매물 하비 엑설런트 495 WFB 중고 카라반 14호 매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영상 후반에 가격, 옵션, 장점, 스펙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외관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고객님께서 텅잭을 좋은 녀석으로 교체를 해뒀습니다. 어닝은 피아마 4m 전동 어닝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외부 LED바도 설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야간에 운치 있게 캠핑 즐기실 수 있으실 겁니다. 실내에 들어가실 때 편히 올라가시라고 2단 발판 준비되어 있습니다. 뭔가 대접받는 느낌이네요. 벌레 방지 방충망을 열고 들어가면 호텔 느낌이 살짝 나실 건데 호텔처럼 바닥 전체가 러그가 깔려 있어 그러실 겁니다. 전체적인 레이아웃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주방 공간, 우측에 소파 공간, 좌측에 침실 공간, 화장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머릿속에 기억하시고 보시면 조금 더 수월하실 겁니다. 이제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바닥 전체가 러그로 깔려져 있어 가지고요. 맨발로 다녀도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주방 살펴보겠습니다. 주방의 전체적인 느낌은 정말 세련되고 단단하고 고급지게 보입니다. 이 모델은 모든 가구에 UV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상부 수납장, 상부 가스레인지, 개수대, 하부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부 수납장 사이즈가 실제로 보시면 더욱 크고 널찍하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개수대 가스레인지 덮개를 인덕션으로 착각하시는 고객님 간혹 계시는데 그냥 덮개라는 점 아셨으면 합니다. 소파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아늑하고 세련되고 포근합니다. 영국식 카라반보다 개방감은 조금 덜하지만 삼면이 창이 있어서 개방감 채광은 충분합니다. 평상시 소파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주무실 때 침대로 변환 가능하십니다. 지금은 침실 타입으로 할 때 탁자 모습인데 탁자로 사용했을 때 모습은 오른쪽 영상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소파 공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시려고 최근에 소파 등받이를 제작해서 설치해 뒀습니다.
소파 공간에 메인 등이 있지만 양측에 독서등 두 개를 둬서 아늑한 분위기 연출 가능하실 거고요. 가구 살펴보겠습니다. 가구 상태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양호합니다. 또한 하비 엑설런트 모델답게 가구가 매우 단단하고 럭셔리한 것이 장점입니다. 수납 공간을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둘러싸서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간단한 거 간편하게 수납하시라고 하단에 수납 공간을 더 둔 센스가 돋보이네요. 중앙에 메인 등 설치되어 있고요. 블라인드 있는 루프창이 있어서 채광과 밤하늘의 별을 언제든 이용 가능하실 겁니다. 하늘이 정말 이쁘죠? 구독자님들이 바쁜 일상이지만 가끔 하늘을 볼 수 있는 여유가 있었으면 합니다. 입구 옆쪽을 보시면 메인 컨트롤 패널과 인버터 스위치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침실 공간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침실 공간 가기 전에 좌측에 타워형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보통의 카라반은 냉장고 상단 하단에 수납을 둬서 냉장고 길이가 조금 작은데 이 매물은 바닥부터 천정까지 모두 냉장고니까요. 냉장고 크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시겠습니다. 냉장고 맞은편에 옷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옷장도 냉장고와 마찬가지로 바닥부터 천정까지 모두 옷장으로 사용 가능하시니까 패션쇼도 한번 도전해 볼만 하겠습니다. 침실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아늑하고 럭셔리합니다. 이 매물의 느낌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인테리어가 럭셔리하다로 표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천장에 맥스팬 설치되어 있고요. 도메틱 천정형 에어컨 고급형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여름에 누구보다 시원하게 캠핑 즐기실 수 있으실 겁니다. 소파 공간 우측에 TV 설치되어 있고요. TV도 옵션에 끼워주신다고 하니까 득템 하시겠네요. 또한 스카이 셋톱박스 인수 의사가 있다라고 하시면 명의 이전만 해서 TV 마음껏 사용 가능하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하단에 하부 수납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실의 가구 살펴보겠습니다. 가구 상태 정말 양호하죠. 소파 공간 가구 보셔서 아시겠지만 상태 정말 좋고요. 수납 공간 넘쳐납니다. 가구 상태는 말이 필요 없습니다. 거울도 설치되어 있어서 침실에서 마음껏 꽃단장 가능하실 거고요. 독서등 2개 설치되어 있어 이 또한 마음껏 분위기 잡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각종 컨트롤 가능한 리모컨 설치되어 있고요. 전기 마음껏 쓰시라고 220V 2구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침대 상단에 간단한 수납을 할 수 있게 공간 활용을 잘 해뒀습니다. 침대 머리맡 위에 보시면 조명을 누워서 컨트롤할 수 있게 버튼도 있는 모습입니다. 이 매물은 창을 보시면 커튼 있고 방충망 있고 블라인드까지 있어서 3중으로 사생활 보호 가능하실 겁니다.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시면서 다음 화장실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침실 공간 옆에 문을 열면 화장실이 펼쳐집니다. 화장실에도 러그 카페트가 깔려있는 모습입니다. 우드와 화이트의 조화로 상당히 고급집니다. 고정식 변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옆면에도 창이 있는 모습입니다. 상부 수납장도 넉넉하게 있어서 여태 보셨던 좁은 화장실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 드실 겁니다. 상부 수납장 외장 마감을 모두 거울로 해둬서 일반 가정집 욕실의 느낌이 납니다.
상부에도 루프창을 둬서 채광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되시겠습니다. 우드 마감재를 사용해서 편안하고 세련되었습니다. 개수대 설치되어 있고요. 이 매물의 장점 중에 하나, 독립된 샤워 공간입니다. 독일 카라반은 독립된 샤워 시설 갖춰져 있지 않은 카라반이 허다하거든요. 이 매물은 엑설런트 모델답게 독일 카라반이지만 독립된 샤워 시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전체적인 모습 보시고 럭셔리한 인테리어의 중고 카라반 14호 매물, 스펙, 옵션, 장점, 가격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이 카라반의 장점 네 가지만 요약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비 엑설런트 모델급답게 가구 상태가 매우 양호하고 단단합니다. 두 번째, 독립된 샤워 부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독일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샤워 시설을 독립적으로 갖고 있는 게 찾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이 매물은 있습니다. 세 번째, 난방 시스템을 콤비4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고객님께서 정박용으로 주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상태가 굉장히 양호합니다. 이 많은 옵션 장점 합쳐서 이 매물의 판매가는 3,700만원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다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쪽에 편히 문의를 주시면 되시고요. 앞으로 더 많은 매물과 정보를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